이쪽에 보면은 과일이죠, 과일. 포, 어? 포. 이게 이제 과일이에요. 과일이고, 여기 이제 채소, 이렇게 보시면 다른 거 없어요. 그래가지고 잔을 세 번 올려서, 제사 지내는 형국이죠, 그거. 한국의 이성에 대해서 설명해준 유명한 학자분들만 여기 있는 거야. 여기에 이제 김포에 좋은 선생님이 여기 들어가시더라고. 그건 국가에서 이분은 이런 향교나 이런 데 제사를 모셔라. 모셔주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방되고 나서는 뭐 일제시대도 못했고, 해방되고 나서 이제 시작이 되다시피 했는데, 그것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1970년대 이후에 여기에 그 뭐 유림이라 할까, 그 당시에 그 집안 애들이 와서 제사 지내던 분들이 있어요. 유림들이. 그분들이 이제 걷어서 제물을 했고 해서 이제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어요. 세 번의 이제 제사가 있었는데, 그게 처음에는 저기 양천향교가 아마 춘조를 지내고, 김포향교가 추양을 지내고, 여기 통진향교가 이제 탄강일 제사를 지낸 걸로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통진향교의 그 사적이라든가 기록이 사실 다 불타서 없어졌기 때문에 뭐 이 얘기를 하겠지만은, 실제는 저기 강화에 있는 교동향교가 제일 먼저 세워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통진이라고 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강화에 이제 고려시대에 고종 이후에 이제 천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천도하기 전에 그 교동을 둘러서 강화로 오는 겁니다. 그렇게 돼 교동향교가 먼저 세워지고 우리가 다음에 세워진다고 했는데, 전설은 그런데 실지는 우리가 저기 기록에 보면 기록에 남긴 것이 고종 1127년에 세워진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뭐 물론 병란이나 모든 난이 있어가지고 태고 무너지고 다 이렇게 했겠지만은 현재는 여기에 다 갖춰진 겁니다. 지금까지 이제 유지하는 건 뭐냐면, 그래도 그 유림들이 각 가정에 있었던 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그분들 대개가 선대 제사를 지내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와서 참여를 해주고 또 이렇게 하니까 지내는 겁니다. 그래서 발전 방향을 보면은 우리도 다른 석가모니나 기독교의 예수님 모양 탄강일에 제사를 지내고, 돌아가신 날 제사를 지내고 하는 그런 유래를 갖춰줘야 돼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뭐 어린애들이라든가 어떤 새로운 교육이 있어가지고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6.25 전에 이제 공부할 때도 보면은 도덕이나 국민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그래도 사회생활에 기초되는 예절 교육부터 했는데 지금 거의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다 무너졌고 가족 제도가 다시 편성되니까 그런 것이 자꾸 쇠퇴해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